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거북도사입니다. 오늘의 해볼 실험 컨텐츠는 바로 사이렌헤드, 사이렌헤드 vs 라이트헤드. 사이렌헤드와 라이트헤드의 싸움을 한번 보실 건데요. 일단 처음에는 사이렌헤드 한 명, 라이트헤드 한 명의 대결이고, 그 후에는 대량 오십 대 오십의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보시죠. 자, 이렇게 사이렌헤드 오십 마리와 라이트헤드 오십 마리가 소환이 완료가 됐습니다. 와, 저는 이렇게 봐서 지금 차이를 확연하게 알 수 있는데, 그냥 따로따로 봤을 때는 크기가 다 거기서 거기인 줄 알았는데 사이렌 헤드가 라이트 헤드보다 더 큰 키를 가지고 있네요. 라이트 헤드의 키가 사이렌 헤드의 어깨 정도까지밖에 안 와요. 와, 근데 확실히 이렇게 많은 괴물들이 모여있으니까 렉이 장난이 아닙니다. 그럼 한번 대결을 바로 시작해 볼게요. 렉이 걸릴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와, 뭐야 뭐야 뭐야, 얘들아 뭐해? 너희 지금 싸우고 있는 거니?
쭈빼기.
아, 나 말고 나 말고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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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건지 안 싸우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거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조건을 맞추고 한번 해볼게요. 네, 제가 이렇게 오십 대 오십 대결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설정이 쉽지가 않네요. 원래 기본으로 나왔을 때 서로 공격을 안 하게 설정이 돼 있는 엔피씨들이라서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렇게 오십 명이 다 서로 싸우는 거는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한번 십 대 십, 십 대 십 대결로 한번 해볼게요. 네, 그럼 한번 지금 대결을 바로 해보겠습니다. 이게 실험이 될지 안 될지 저도 좀 궁금하네요. 과연? 네, 서로? 오오오, 이번엔 싸운다. 오십 대 오십을 했을 때는 서로 절대 싸우지 않았는데 이번 십 대 십 대결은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요. 오오, 와, 사이렌 헤드가 라이트 헤드를 그냥 가볍게 깔아 뭉개고 있습니다. 와, 사이렌 헤드가 모든 라이트 헤드들을 해치웠어요. <laughs> 라이트 헤드가 죽어가지고 이렇게 조그맣게 변했네요. 야야, 밟지마 밟지마. 보시면은 사이렌 헤드는 뭐야, 뭐가 이렇게 날라다녀? <laughs> 라이트 헤드들이 죽어가지고 막 날라다니고 있어요. 이게 보시면은 사이렌 헤드는 피가 다들 별로 거의 백 이상 깎이지 않은 모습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만약 오십 대 오십의 싸움을 했어도 결과는 똑같았겠죠? 사이렌 헤드가 라이트 헤드를 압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네, 오늘의 실험은 여기서 끝이고요. 사이렌 헤드와 라이트 헤드의 대결은 사이렌 헤드가 가볍게 이긴다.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